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타에서 새롭게 만든 Movie Gen이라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하고 기존의 AI 비디오 생성 모델들과 어떻게 다른지 함께 알아보죠. 이제 비디오를 보셨다면 메타가 얼마나 놀라운 성과를 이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Movie Gen은 AI 비디오 생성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기존의 Runway Gen 3 Alpha 같은 최신 기술들과 비교했을 때도 성능이 뛰어나고 특히 조명과 물리적인 효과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답니다. 메타는 그동안 라마3 같은 다른 AI 모델들에 집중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렇게 훌륭한 비디오 생성 모델도 개발하고 있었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예를 들어 Movie Gen은 복잡한 조명 상황에서도 실제와 비슷한 결과를 만들어내요. 많은 AI 비디오 생성기들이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데 Movie Gen은 이를 잘 해결했죠. 특히 이번 데모에서 슬로스가 풀장에서 둥둥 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림자와 반사 효과까지 매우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Movie Gen은 실시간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고품질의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어요. 예를 들어 조명이 빠르게 변하거나 움직임이 많은 장면에서도 이 모델은 꾸준한 품질을 유지하면서 아주 현실감 있는 비디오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점은 영화 제작자뿐만 아니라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는 콘텐츠 제작자들에게도 매우 유용할 거예요. 조명뿐만 아니라 물체의 질감과 물리적인 움직임까지 자연스럽게 표현해서 시청자들에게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선사할 수 있죠. 이제 Movie Gen의 주요 특징 네 가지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300억 개의 파라미터를 사용하는 메인 모델로 비디오를 생성하는 데 특화되어 있어요. 이 모델은 고해상도의 비디오를 만들 수 있고 복잡한 장면에서도 아주 세밀한 디테일을 표현한답니다. 두 번째는 오디오 생성 모델로 영상에 맞는 고품질의 소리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비가 오는 장면에서는 자연스럽게 빗소리를 만들어서 영상의 분위기를 극대화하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개인화된 비디오 생성과 비디오 편집을 가능하게 해주는 모델인데 각각 사용자 맞춤형 기능을 제공합니다. 개인화된 비디오 생성 모델은 사용자의 스타일이나 요구에 맞춰 비디오를 만들 수 있어서 맞춤형 콘텐츠 제작에 아주 유리해요. 비디오 편집 모델은 생성된 비디오를 편집할 수 있게 해줘서 다양한 연출 효과를 추가할 수 있어요. 이제 몇 가지 예시를 보며 Movie Gen이 얼마나 대단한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해변에서 연을 들고 달리는 소녀의 영상인데요.
이 영상에서 주목할 점은 소녀의 발걸음마다 남는 발자국과 그에 따른 모래의 움직임이에요. 일반적으로 AI 비디오 생성기들은 이런 작은 디테일에서 실수를 많이 하는데 Movie Gen은 이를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있어요. 소녀가 모래를 밟을 때 모래가 움직이는 모습이나 발자국의 깊이와 형태가 실제와 아주 비슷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정말 놀랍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풀장에서 슬로스가 떠다니는 장면이에요. 슬로스가 움직일 때 물에 생기는 잔물결과 그에 따른 반사 효과까지도 매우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Movie Gen은 물체를 단순히 화면에 배치하는 것을 넘어 물리적인 상호작용까지 아주 정교하게 표현해내고 있어요. 이런 디테일은 비디오 생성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인데 많은 모델들이 이 부분에서 한계를 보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메타의 Movie Gen은 이를 뛰어넘어서 실제 영상에 가까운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기술의 발전은 단순히 비디오 생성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화 제작 방식 자체를 바꿀 가능성도 큽니다. 여러분도 이 기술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영화 제작 과정에서 Movie Gen을 사용하면 배우들이 직접 연기를 하지 않아도 복잡한 장면을 쉽게 구현할 수 있을 거예요. 영화뿐만 아니라 게임, 광고, 교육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 기술이 가져올 변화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저는 이 기술이 영화뿐만 아니라 게임과 광고 등 여러 콘텐츠 제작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게임에서는 실시간으로 생성된 영상이 게임 플레이와 상호작용하면서 플레이어에게 더 몰입감 있는 경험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테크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